티머니와 진에어가 손잡고 항공업계 최초로 간편 결제 시스템을 도입합니다. 그간 복잡하고 어려웠던 절차의 항공권 예매를 앞으로는 티머니페이를 통해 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. 티머니가 국내 대표 저비용 항공사 진에어와 손잡고 간편결제 시스템인 티머니페이와 티머니 비즈페이를 제공합니다. 이용 방법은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원하는 여정을 선택한 후 항공권 예매 시 결제 방법으로 티머니의 결제 시스템을 이용하면 끝! 별도의 인증서 없이 간단하게 결제 인증만 거치면 되기 때문에 그간 복잡했던 방법에 피로감을 느꼈던 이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. 또한 티머니페이는 기존 대중교통을 통해 쌓인 T 마일리지까지 함께 사용할 수 있어 더 합리적인 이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고객의 편의를 생각하는 티머니와 진에어의 착한 아이디어. 앞으로도 많은 항공사들이 이러한 간편 시스템을 많이 도입했으면 좋겠네요.